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2021년 5월 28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하늘의 만나 영혼의 양식 출애굽기 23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몇 구절 봉독하겠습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려진 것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아멘. 제가 긴 말씀 가운데 5절을 봉독했습니다. 지금 우리는 계속적으로 우리가 함께 나누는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과 왕과 백성으로서의 언약을 체결하시기 위해서 그 언약 체결의 내용이 되는 지금 십계명과 또 거기에 따르는 부속의 법규들로서의 율례들을 지금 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배경으로 지금 먼저 우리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말씀을 쭉 이어나갈 때요, 지금 어떤 상황에서 어떤 배경에서 이 말씀이 주어지고 있는가 우리가 염두에 두면서 말씀의 흐름을 따라가야 될 것입니다. 지금 제가 어제 아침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십계명, 곧 나라의 헌법과 기초 근거법이 된다고 할 만한 십계명에 대한 반포는 모든 백성들이 다 듣는 가운데 시내산 아래에서 다 받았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듣는 것이 두렵고 중독 같은 무서움 가운데 백성들이 모세에게 간청하여 당신이 대신 말씀을 받아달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좋게 여기시고 모세만 따로 산으로 불려서 빽빽한 구름이 둘러싸인 시내산 안에 들어가서 지금 모세가 하나님께 이 헌법에 기초한 십계명에 근거한 세칙들, 율례들을 하나하나 지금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말씀도 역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또 그의 자비하심이 어떻게 그의 백성들 가운데 반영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절구절 말씀이 나오고 있지요. 그래서 오늘도 크게 네 가지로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첫 번째는 사법 정의, 사법 공의를 세워야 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장 1절로 3절, 6절에서 8절까지 보게 되면요, 재판과 소송에 관련되어서 결코 다수를 따라서 해서는 안 되고, 악인과 연합하여 악인의 증인이 되어줘서도 안 되고, 유증자가 돼서 안 된다는 말이죠. 또 뭐라 했습니까? 송사의 다수를 따라서 부당한 증언을 네가 하지 말고, 또 가난한 자든 부한 자든 한쪽에 편벽되이 두둔하여 재판하지 말 것이라고 했습니다. 특별히 사법 재판의 자리에 선 자들은 뇌물을 받지 말라고 8절에 나오죠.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여러분, 이런 일이 오늘 우리 사법 재판에서도 얼마나 많이 나오고 있습니까? 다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정말 어떻게 달라야 되는지, 하나님의 공의가 어떻게 반영돼야 되는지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요, 오늘의 말씀에서 더욱 특별히 참 가슴 깊이 받아들이게 되는 것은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엄청나게 참 깊고 깊게 이렇게 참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도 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어떻게 반영돼야 되는지를 길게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의 말씀에서는 특별히 이러한 예를 들어가면서까지 말씀하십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4절부터 5절까지예요. <clears throat> 저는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었는가 의아했어요. 왜냐하면 율법은요, 이는 이로, 눈은 눈으로, 발은 발로, 손은 손으로, 대응 것은 대응 것으로 인과응보식 대응 방법 아닙니까? 그런데요, 율법 속에도 복음이 있었구나. 오늘 말씀에서 제가 그걸 봅니다. 여러분도 보실 거예요. 23장 4절에 나오죠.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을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길 잃은 나귀, 그 소나 나귀를 네 원수에게 돌아가도록 그렇게 돌려줄 것이며, 또 뭐라 했습니까? 만일 네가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가다가 너무 짐이 무거워 엎드렸을 때에 내 미워하는 자가 나귀를 이렇게 세우기 위해서 그 짐을 이렇게 부려야 되거든요. 그때 네가 못 본 체 하지 말고 그것을 도와서 짐을 부리는데 네가 협조를 해야 된다. 야, 참 율법 속에 들어있는 복음의 진수를 있어서 보고 있습니다. 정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상징되는 율법의 엄격한 보복 심리가 연상되는 가운데서 참 이런 말씀들은요, 우리들의 생각을 180도 바꿔놓게 하면서 율법의 진정한 목적과 정신이 어디 있었던가를 깨닫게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율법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셨을 때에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은 갈릴리의 한 산에서, 갈릴리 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한 산에서 이 율법을 완성케 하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천국 백성의 헌장으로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지요. 그 가운데 특별히 돋보이는 것이 뭡니까? 원수사랑이에요. 원수사랑. 아유, 어떻게 원수를 사랑할 수 있어요? 마태복음 5장 38절로 48절에 우리 주님께서는 율법의 깊은 정신으로서 결국은 원수사랑까지 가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미 시나이 반도의 한 시내산에서 언약을 체결한 백성들에게 이 말씀이 이미 주어졌다는 사실에 대해서 참 경탄을 갖게 되고 신선한 충격으로 마음에 다가집니다. 여러분, 원수사랑이 참 받아들여지기가 어렵지요. 어렵고 말고요. 그렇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원수의 소나 나귀가 길을 잃고 방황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것을 네가 그 원수에게로 돌아가도록 해주라. 너를 네가 미워하는 자가 나귀가 짐을 싣고 무거워 넘어져서 짐을 부려야 될 때 네가 도와야 된다. 참 이런 말씀들 속에서 과연 우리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신 마태복음 5장 44절의 말씀이죠. 참 주님의 그 마음이 그 천국 백성의 헌장 속에 있던 그 정신이 이미 시내산 율법 수요의 자리에서 주어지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가 연관해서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나 우리가 상대하기 싫은, 그래서 우리가 원수로만 상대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을 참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여러분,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의 해답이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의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문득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원수에 잃어버린 그 소를 돌려주는 정도가 아니라 수천 마리의 소를 앞세우고 북으로 올라갔던 고 정주영 회장의 그 기사가 생각이 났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사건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 축복의 문을 열고 통로를 열은 그 비결이 어디 있겠습니까? 율법의 깊은 정신으로서 우리가 원수 사랑에까지 나갈 수만 있다면 오늘 주신 말씀처럼 그 원수를 직접 사랑할 수 없고 도울 수 없지만 그 원수와 관계된 짐승을, 동물을 어렵게 된 가운데 도와주고 혜택을 줌으로써 그 원수에게까지 마음을 열게 해서 화평으로 가게 하는 이 놀라운 율법의 정신이 오늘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나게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힘 있는 무기는 원자폭탄도 아니고 원수라도 사랑할 수, 용서하고 원수라도 품을 수 있는 오늘의 말씀이 가르쳐주는 그러한 율법의 깊은 정신으로서의 사랑인 것을, 용서인 것을, 원수에 대한 협력인 것을 깨닫습니다. 이것은 개인적으로나 국가적으로 모두 적용되어야 될 주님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에게 너희 원수를 사랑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을 주시고 친히 자신이 그렇게 증명하지 않으셨습니까? 그 말씀대로 실천하시면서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렸을 때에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저희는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누가복음 23장 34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깊이 깨달았던 스데반 집사도 성전을 우상화시키는 당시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복음의 진수를 이야기하다 성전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돌에 맞아 죽게 되어지는데 그때 그도 예수님과 똑같은 기도를 했습니다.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사도행전 7장 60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때 그 현장에 돌로 치는 자들의 책임자가 누구였습니까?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바울의 옛날 이름인 사울이었습니다. 그가 회심하여 도리어 그리스도를 위해 핍박받고 고난받는 이방인의 사도가 된 것은 바로 이러한 스데반 집사의 용서하는 기도와 원수 사랑에 대한 열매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가 세상을 향해서 아무리 정의를 외치고 공의를 말해도 세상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원수 사랑의 정신과 그것을 실천하는 희생을 나타내 보일 때에 세상은 닫힌 빗장을 열고 이 원수 사랑의 정신을 말씀하신 우리 주님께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긴 말씀 전하지 않습니다. 내 원수에 잃어버린 나귀나 소가 길을 잃었거든 그것을 그에게로 돌아가게 해줄 것이며, 네가 미워하는 자의 나귀나 소가 넘어져서 짐을 부려야 될 때에 네가 가서 그것을 도와서 협력해서 이렇게 세우라고 하는 이 깊은 율법의 정신을 우리가 우리의 신앙과 삶 속에서 깊이 반영하고 이러한 주님의 자비와 사랑의 실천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율법 속에 들어있는 복음으로서 원수 사랑 실천할 수 있게 하시고 내가 미워하는 자에 대한 용서를 할 수 있게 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처럼 원수에게, 미워하는 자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실천할 수 있는 주님의 자비를 나타내 보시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으나 주님의 백성되고 거듭난 주의 자녀 되었으니 주의 성령의 역사로 도와주시고 화평케 하는 십자가의 정신을 실천할 수 있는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